안녕하세요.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 절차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구체적인 것들은 해당 변호사를 만나서 제대로 설명을 들으시는 게 제일 바람직하고, 지금은 이제 신청 요건하고 신청 자격이라고 할까요? 신청 자격, 그 다음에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일단 개인회생 절차는 개인이니까 이제 법인 형태는 이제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채무 요건이 있는데, 담보가 설정된 담보 채무가 10억 이하여야 하고, 그 다음 담보가 없는 채무, 무담보 채무가 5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부채 규모가 좀 이렇게 소규모인 사람들이죠. 그리고 이 부채 요건이 맞게 되면은 일단 급여소득자나 사업소득자, 이거는 구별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담보가 8억 있고 그 다음에 무담보가 6억 5천 있다. 그런 채무자는 이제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반회생이라든지 간이회생이라든지 이런 절차를 진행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전문직들도 이제 의사, 변호사, 한의사 이런 분들도 급여소득자인 경우 부채 규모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할 수가 있고, 또 전문직이 이제 개인 사업자일 때는 부채 규모에 따라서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 개인회생 절차는 사실 채권자 동의 요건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채권자 동의 요건이 없다는 게 개인회생 절차에서 상당히 유리한 점인데, 예를 들어 어떤 신청자가 부채가 이제 4억이 있는데 3년 동안 1억 원을 갚고 3억 원은 면책을 받는다. 이런 변제 계획안을 작성했을 때 개인회생 절차에서는 채권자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법원의 인가결정으로 바로 변제계획안이 변제계획으로 확정이 돼서 3년 동안 또는 5년 동안 정해진 월 변제금을 납입하면 면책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개인회생 절차의 요건이 되면 가급적이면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하는 것이 좋고, 이 요건이 넘어가면 이제 일반회생이나 간이회생, 법인회생 그런 회생 절차를 취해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채권자 동의 요건이 있기 때문에 채권자들이 동의를 안 해주면은 절차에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가 그 법인 형태가 아닌 개인, 자연인이라고 한다면 급여소득자냐 사업소득자냐 이런 걸 이제 따질 필요 없이 일단 부채 규모를 보고 이 요건에 해당하면은 그 개인회생 절차 신청하는 것이 제일 채무자에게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 비용은 이제 크게 해서 예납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송달료, 인지대, 변호사 보수, 그리고 각종 부채 증명원 발급 비용, 이 정도인데, 예납금은 지금 이제 외부 회생위원이 선정될 때 보통 30만 원이 들고, 송달료는 채권자 숫자에 따라서 그 이제 채권자에게 이제 A라고 하는 사람이 개인회생 절차를 밟아서 개시결정을 받고 그 다음에 채권자 목록을 이렇게 제출했는데 맞는지 확인하시오, 이런 여러 가지 우편물들을 채권자들에게 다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채권자 수에 따라서 틀립니다. 이거는 이제 법원의 산정 기준표가 있기 때문에 그 표대로 채권자 숫자가 10명이면 30몇만 원, 15명이면은 40몇만 원 이렇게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지대는 이거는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되는 거고, 변호사 보수는 사실 이제 이런 영상에서는 말할 수는 없고, 이거는 상담 시에 협의를 하시고, 그리고 개인회생 절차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또 현금적 여력이 없는 분들이니까 변호사하고 잘 협의를 하셔서 정하시면 되는데, 통상은 그 분할 변제를 해주는 경우가 있고, 저도 그렇게 해서 편의를 봐드리고 있고, 요거는 부채증명원은 이거는 한 은행당 이거는 15,000원의 대행 수수료가 듭니다. 근데 본인이 뭐 직접 받으면은 이런 부분 비용은 절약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개인회생은 이 비용들 외에는 뭐 특별한 비용은 들지 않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채무자에게 가장 유리한 제도니까, 부채, 아까 말씀드렸던 부채 규모가 나에게 적용되는 해당 사항이 있다 그러면 개인회생 절차를 이용하는 것이 채무자에겐 최대한 유리합니다.